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는 LS머트리얼즈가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제 올라간 거래량 대비해서는 많은 거래량은 아니지만 어쨌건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거래량은 우리가 확인해 봤을 때 이백육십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확인해 봤을 때 오늘 구간에서 강력한 매도 주체는 보이지 않아요. 오늘 보호예수가 단기적으로 풀리는 날이 아니죠. 내일이죠. 내일 보호예수가 풀리는 걸 이제 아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단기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내일 보호예수 물량이 나올 거라는 어떻게 회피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거 물량 걱정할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추세를 제가 한번 그려놨었죠. 자, 우리가 항상 제가 이 추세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추세를 좋아하는 이유를 간단하게만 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추세를 그려놨었잖아요. 제가 왜 추세를 좋아하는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이 추세라는 부분은요, 어떻게 보면은 어, 지지 저항을 조금 각도를 돌려놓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추세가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추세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추세를 뚫어냈잖아요. 뚫어냈고 상상 눌렸잖아요. 근데 이 추세를 봐봐요. 이 기울기가 지금 모양이 어떤 모양이에요? 어떤 모양? 이렇게 박스, 기울기 박스 채널에서 갇히다가 돌파해주고 눌린 모양이잖아요. 이거를 각도를 한번 틀어볼까요? 각도를. 요거를 각도를 요런 식으로 틀어봐요. 요런 틀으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은 요런 그림이 나와요. 요렇게. 요런 그림이 나오다가 여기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올리고 눌리는 모양이 나옵니다. 뭐예요? 지지와 저항 모양이라는 거예요. 이 내려가는 채널을 돌려놓으면은 지지저항이 나온다. 그러면 머티리얼즈는 지금 구간에서 지지저항 관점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구간이다. 오늘 이 구간이 뭐다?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얘네들이 추가적으로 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밀어봤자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더, 더 이상 밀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보호예수 물량 말씀드렸지만 유월 십이일부터 나올 수 있어요. 내일부터 보호예수 물량 나오는데 자그만치 오백만 주를 매도해야 됩니다. 얘네들이 오백만 주를 매도해야 되는데 현 구간에서 어, 제 입장에서는 제가 목표가 말씀드렸죠. 삼만 칠천 원 구간. 단기적인 흐름상 말씀드렸죠. 단기적인 흐름상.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을 일 차적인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세력들은 거래량을 터트려야 개인 투자자가 붙기 때문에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결과적으로 오백만 주에 대한 물량을 팔기 위해서는 유통주식의 거의 사분의 일 가량의 물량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주목을 좀 받아야 된다. 주목을 좀 받아야 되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주목을 받지 못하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요, 세력들은 오백만 주를 팔아야 되는데 주가를 내리면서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 특징상 내리면은 삽니까? 안 삽니까? 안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오백만 주 중에 최소한 이백오십만 주는요, 시장에 풀어놔야 돼요. 그것도 어디서? 고점에서 이백오십만 주를 풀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물린 사람들이 주가가 빠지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백오십만 주를 또 팔면서 물을 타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기억하세요. 어, 세력들이 오백만 주를 팔기 위해서는 최소한 절반, 이백오십만 주는 고가권에 던져놔야 된다. 그래야지 개인들이 내려오면서 얘네들이 남은 이백오십만 주를 개인들이 받아갔기 때문에 물을 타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신성 에스티 아시는 분 있나요? 이 종목? 이 종목이 지금 결과적으로 올라갔다가 빠지고 다시 올라가는 척을 하고 있죠. 그죠? 근데 이 친구도 단기적으로 남은 물량이 있단 말이에요. 얘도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얘 보호예수가 몇 주가 있냐면요, 지금 유통 삼백사십만 주잖아요. 백십만 주가 보호예수였어요. 삼분의 일이 보호예수였다고요. 주당 얼마인 줄 알아요? 주당? 주당 육천 원이었어요. 이때 주가가 얼마예요? 보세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배 수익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주가를 끌어올렸다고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을 팔고 나서 내려오다 저항선 한 번 더 팔고 한 번 더 팔고 다시 한번 뭐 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죠. 지금 여기서 이거 돌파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이 진행돼요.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LS머트리얼즈 지금 구간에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물량을 어느 정도 던져야지, 그래야지 뭐다? 오백만 주에 대한 물량을 안전하게 털 수 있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이 엘에스 관련주가 결과적으로 지금 전선 전력 관련돼서 엮여 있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전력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 원전주 관련돼서 보면은 다 나오는데 대한전선부터 해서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전선주 관련돼서 엘에스 일렉트릭도 최근에 주가가 좀 무너지고 있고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뭐다? 그래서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조정을 오늘 좀 받는구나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근데 어제는 주가가 올랐잖아요. 전력 관련돼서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어제는 올랐죠. 왜 오른 거예요? 말씀드렸잖아요. 오백만 주 매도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끌어올리는 거라니까요. 우리는 주식을요, 순진한 눈으로 바라보면 안 돼요. 의심을 해야 된다. 얘네가 뜬금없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잡아준 후에 올라가는 이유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얘네가 올라가는 이유는 오백만 주에 대한 보호예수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준비했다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 눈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양봉의 중심선도 무너지지 않았고요. 현 구간에서 어, 내일 나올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판단하시면은 저는 될 것 같아요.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보호예수 물량을 팔기 위해서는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잘 보시면요. 자, 날짜 언제요? 일월 십이일이죠. 일월 십이일. 그죠? 상장 언제 됐어요? 상장. 얘네가 자, 상장 언제 했죠? 십이월 십이일에 했습니다. 일월 십이일 무슨 날이죠? 한 달 뒤죠. 한 달 뒤. 한 달 뒤입니다. 한 달 뒤에 도대체 뭐가 있었기에 주가가 내려가다가 십일 퍼센트 올라가고 또 삼 퍼센트 올라갔을까요? 주가가 도대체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을 했을까요? 일월 십이일, 십이월 십이일에서 딱 일 개월 되는 시점에 바로 의무 보유 확약이 풀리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시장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에요. 의심스러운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 그래야지 뭐하다? 제대로 된, 어, 상황이 보인다라는 거고. 자, 여기를 좀 볼게요. 여기서 의무 보유 확약을 치면 나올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몰랐던 분들은. 자, 일 개월 확약 물량이 이렇게 나옵니다. 확약 물량이 몇 주죠? 백만 주 물량이 나오죠. 일 개월 확약 물량. 그쵸? 이 확약 물량이 나올 때 맞춰서 주가를 뭐 했다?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확약 물량 주당 육천 원짜리를 팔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물량을 던졌다라는 거죠. 어디? 이 구간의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오백만 주에 대한 물량, 요거는 백만 주입니다. 백만 주. 그죠? 오백만 주면 훨씬 더 많은 물량이에요. 팔기 위해서 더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고 더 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쵸? 백만 주를 파는데 십오 퍼센트 올렸기 때문에 거래량을 더 터트리면서 올리려면은 더욱더 큰 상승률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저는 삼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구간이 일단 일 차적으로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상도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추가적인 흐름을 봤을 때 여기서 내려오지 않고 버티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한 번 더 칠 수 있겠다. 왜? 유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이일, 십이월 십이일, 육 개월 뒤, 유월 십이일 기점으로 육 개월 뒤까지 보호예수 물량이 훨씬 많이 남아있습니다. 얼마나 남아있냐면은 요만큼 남아있어요. 천삼백만, 천사백만 주. 이 물량을 팔기 위해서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 차적인 목표가를 삼만 칠천 원을 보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충분히 기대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이 LS머트리얼즈 관련돼서 혹시나 궁금한 게 있다, 내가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최근에 신규로 들어왔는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분할 매도 타점, 분할 매도입니다. 분할 매도 타점, 신규 진입 타점 전부 다 잡아 드릴 거니까 문자로 엘에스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몇 번입니까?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엘에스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오늘 조정은 내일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이 시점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에스 두 글자 남겨주셔서 내일 구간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오백만 주 풀리는데 이러한 부분들 한번 대응 전략 무료로 좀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는 히든 종목을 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뭐냐면은 자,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다시 한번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대부분 이제 오십 퍼센트 수익률로 마감을 하는데요. 제가 일억 만들기라고 해서 무조건 일억 만드는 거 아닙니다. 뭐 천만 원, 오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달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어, 저는 그냥 수익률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종목들 몇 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일억 만들기라고 해서 천만 원, 뭐 이천만 원, 일억 만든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결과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을 어느 종목을 찍어, 찍어 볼지, 어느 종목을 분석해 볼지 이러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억 만들기 할 수는 있겠죠. 내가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있다면 할 수 있겠다. 하지만 천만 원, 오백만 원, 열 배, 스무 배 만드는 건 제가 이거는 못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어, 종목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이 매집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삼백 명까지 받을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요 방을 새로 파가지고 하는 거니까 몇 번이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히든 참여 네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한번 참여해 보셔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매집주 관련돼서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최근에 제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조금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다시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면서 종목 분석할 거니까 반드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분들은 히든 참여 네 글자 남기셔서 어, 시드머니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히든 참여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히든주 하나 드리고 있는데 바이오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바이오 종목이 올라가면 다섯 배, 열 배 기본적으로 가는 시장이 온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 바이오 종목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거 뭐냐면은 자, 얘네들이 어, 개인적으로는 바닥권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매집이 엄청 들어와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대시세가 없었어요. 이때도 만 원에서 칠만 원, 거의 육만 원까지 여섯 배를 빠르게 주가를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빠르게 끌어올렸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조정을 오래 받았고 파동 또한 내려오는 파동 하나, 두 개, 세 개가 나오고 다시 한번 매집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가 여기서 보여집니다. 거래량 보이시죠? 유통주식이 천이백만 주인데 바닥권 거래량이 유통주식에 여덟 번이나 돌았습니다. 바닥권에서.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단기적인 매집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이 종목이 어떻게 추가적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바이오를 싫어하시는 거 아는데요. 이 종목은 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는 종목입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자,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실적 또한 바이오주 치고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대주주의 지분율 또한 삼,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재무제표상 안정적인 바이오 주식이고요. 자, 임상 이 상을 끝내고 에프디에이 삼 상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보면 알겠지만 어떻게 돼 있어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기대감으로 뭐 한다? 주가가 올라간다. 결과적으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앞으로 지속적인 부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시장을 보고 섹터를 봤을 때 보이는 게 있어요. 금리 인하 무조건 바이오다. 그 중에서 바이오에서 히트를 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봐야 되는데 뭐요? 비만 치료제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엠앤에이도 이러한 종목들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대기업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에이치엘비 쪽에서도 분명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에이치엘비가 엠앤에이를 안 한 지가 오래됐죠. 에이치엘비가 엠앤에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바로 연상 갑니다. 에이치엘비가 항상 엠앤에이 할 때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목표 주가는 삼사백 퍼센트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걸로 끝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옛날에도 한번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불안하신 것 같은데요. 절대로 걱정하지 마셔라. 자, 이 종목, 자, 히든 종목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집이 엄청나요. 바닥권에서. 자, 십 년 동안 쉬었습니다. 십 년 동안 쉬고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 돌리면서 시작할 준비하고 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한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